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나이츠입니다. 자, 오늘은 악마열매 몹대전 오늘도 해볼 건데요. 저번 화에는 제가 빛빛열매 두 번 나와가지고 빛빛열매 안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빛빛열매 안 쓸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설룡님의 악마열매 유효 버전으로 진행해볼 건데요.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칼부터 뽑죠. 칼이 제일 중요한데. 아, 제발. 다행이다. 철검. 철제검. 공격 피해 6. 다행이다. 다행. 많이 많이 다행이다. 여기는 대결장이네. 몬스터 뽑기 제발. 튕기네요. 갑자기 왜 튕기는 거지? 갑자기 들어갔더니 뭘 렉이 생겼나? 일단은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됐네요. 일단은 이 검뽑기잖아. 검뽑기. 여기는 열매 뽑기. 이 갑옷. 이 불은 요거 사슬갑바 말하는 거예요. 일단은 제발 제발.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일단은 이게 낫긴 한데. 공가거든요. 체력 갑바 이거 보호가 저는 칼은 뽑았고 몬스터 뽑기 제발. 뭐 나온 거지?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이번에도 아무것도 안 나왔고 아무것도 안 나왔고. 저가 하던 대로 좀비 피그맨 하겠습니다. 좀비. 먹을 게 필요한데 저는 깻무로 먹을 거 꺼내. 먹을 거 스테이크.
일단은 이제 제일 중요한 악마열매 뽑기인데요. 아, 어? 어? 버튼이 없고 다 없네요. 그럼 제가 집어넣어야죠. 모든 열매. 모든 열매 집어야 되니까. 빛빛 열매는 사용 금지죠. 3개. 그 실시 열매도 사용 금지예요. 왜냐면 렉을 유발하기 때문에. 됐네요. 그리고 이제 능력을 뽑으려면 redstone 회로가 필요하겠죠. 왜 자꾸 뺀무가 안 되지? 점을 했구나, 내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능력은 딱 두 번 뽑을 수 있고요. 제가 여기 공간을 넓혀놓은 거예요. 헛! 오, 사기 열매가 나왔긴 한데. 핫! 우와우! 다 좋은데? 거의 비슷하게 생긴 열매가 하나, 둘, 셋. 아, 어떤 거지? 일단 이건 빼야 돼요. 결투장이 많이 좁기 때문에. 아, 고무고무 할까? 이거 아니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게 이글이글 열매 중에 그 무슨 렉 유발하는 게 있대요. 그거 능력, 그 어떤 능력인지 몰라가지고 전 고무고무 하겠습니다. 고무고무! 고무고무를 먹습니다. 일단은 필요 없는 능력은 레드호크 버리고 기어포스는 쓸모 있을 것 같고, 어떻게 하지? 킹콩 같은 쓸모있지. 이 두 개를 뺄게요. 킹콩건이 제일 쓸만하니까. 이게 능력이 들 때마다 조금씩 렉이 걸려요. 대결장 가도록 하죠. 한번 써서 32마리, 10마리씩 싸울 거예요. 10마리씩. 10마리 소환했습니다. 그러면 캔모 동시, 아유 뭐야 티지 이거 뭐야, 태건님 닉네임 나왔네요. 자, 시작. 됐지? 기어 세컨 나와 얘들아. 킹콩건. 오케이, 바로 끝내버렸고요. 이게 모델링이 있어요. 그리고 이 Gatling gun은 이거 고무고무 총을 써야지만 이게 발동이 돼요. 이게 왜냐면 오류가 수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피 좀 채우고 갈게요. Gatling gun 이게 자기 능력에도 자기 그 데미지를 받더라고요. 이펙트 되나? 이펙트 안 되네요. 바로 싸울까요? 네, 바로 싸우죠. 2, 4, 4, 5, 6, 7, 8, 9, 10. 잠깐만. 야, 얘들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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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세컨. 경기장이 좁네. 기어, 소드! 자폭을 했네요. 저 뭐야. 괴상하게 생긴 애들이. 뭐 능력은 있으니까 다시 하면 되죠. 이건 자폭은 좀비한테 죽지 않는 이상은 자폭은 이거 인정합니다. 아, 능력이 몇 개 없어졌는데? 일단은 얘 마저 없애고, 일단은 몹.
여기 이 몹에서는 이 알이 남았지만 아까 깻모로 했죠. 떼찌하고 기어포스 고무고무 킹콩건 킹콩건 잘못했다. 기어 세컨드. 기어 서드. 안돼. 아, 결국은 졌네요. 아, 졌네요. 고무고무 능력 가지고 지는 사람은 없을 텐데 경기장이 좁고 얘들을 한 번에 너무 많이 설치해가지고 졌네요. 또 자폭했네요. 오늘 악열이었는데요. 오늘 튕기지도 않고 재밌게 잘 플레이했네요. 저번 화에선 제가 이겼는데 이번 화에선 제가 졌네요. 밝기를 최대로 해야겠다. 밝기 최대로 하니까 더 좋네요. 왠지 어둡더라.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악열 배틀이었는데요. 오늘은 좀비 피그맨들에게 제가 패배했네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설롱님 채널 가셔서도 한 번씩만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만 뿅.